자, 100번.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실수 AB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1번부터 가자. 자, limit x가 1로 가고 있어. 그때 x 빼기 1 분의 위에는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3이 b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얘가 1이 들어가 봐야지. 1 들어가면 분모가 0이야. 그럼 당연히 1 들어가면 1 집어넣으면 1, 1 집어넣으면 1 곱하기 a니까 a. 그 다음에 더하기 3이지. 이 1을 집어넣은 분자도 뭐가 돼야 돼? 얘도 0이 돼야 돼. 왜? 0, 분모가 0이면 0분의 0이 무조건 나와야 되니까 1 집어넣었더니 0, x에다 1 집어넣었더니 이 분자도 0이 돼야 돼. 그러면 a가 뭐가 돼야 돼? 4 더하기 a가 0이 되려면 a는 마이너스 4가 돼야지. 자, 그럼 이 값 구해서 마이너스 4라고. 얘가 왜? 0분의 0꼴이 나와야 되니까 이 위에 게 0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다시 식을 써보자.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마이너스 4가 들어가면 x의 제곱 빼기 4x 플러스 3이 될 거고. 자, 0분의 0꼴은 이제 뭐 해야 돼? 우리 0분의 0꼴은 약분해야지, 약분. 맞지? 약분하려면 뭘? 인수분해를 해야지. 인수분해. 자, 그럼 위에 거 인수분해하면 limit x가 1로 갈 때 위에 거는 x 빼기 3, x 빼기 1이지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야. 자, 약분. 요거 요거 지워지면 1 집어넣으면 1 빼기 3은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자, 1을 여기 x에다 집어넣은 거지. 1 빼기 3은 마이너스 2. 자, 요게 1번식이야. 이해갈까? 그 다음에 2번. 2번은 여기로 갈게. 자, 2번은 limit x가 뭘로 가고 있어? 그냥 여기 지워서 다시 가자. 보일 수 있게. 자, 2번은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가고 있대. 그때 x 플러스 1분의 분자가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야. 자, 뭘 집어넣어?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봤어. 어디에다? x에다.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분자가 0이 나왔으면 당연히 분모도 0이 돼야지. 뭘 넣었을 때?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. 자, 마이너스 1 넣으면 1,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a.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뭐가 돼야 돼? 0이 돼야 돼. 됐니? 자, 0분의 0꼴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이고, 그 다음에 우린 b는 나머지 넘기면 a 넘어가면 플러스 a, 1 넘어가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바꿔서 요걸 어디다가? 요 b에다가 대입할 거야.
됐니? 자, 대입해서 한번 식을 다시 써볼게. limit 는 적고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분자는 그대로 x 플러스 1이고 분모는 x의 제곱 더하기 ax, 그 다음 요게 플러스 a 빼기 1 이렇게 돼. 자, 그럼 요 밑에 있는 분모를 인수분해해야 되거든. 자, 여기 잠깐 봐봐. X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a 빼기 1을 인수분해 볼게. 자, x의 제곱하고 끝에 거끼리 x의 제곱 빼기 1의 제곱이니까 요거 x의 제곱 빼기 1의 제곱, 제곱은 붙여도 되고 없어도 되고 요 중간 거는 a 끄집어내봐. 그러면 x 플러스 1이지. 맞지? A가 나갔고 얘는 a 나가면서 1만 남는 거지. 그래서 a가 나가면서 x 플러스 1. 자, 앞에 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에 플러스 a의 x 플러스 1이지. 자, 뭐가 공통이야? x 플러스 1이 공통이지. 자, x 플러스 1이 앞으로 나가면 얘는 x 빼기 1 플러스 a가 되겠지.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. 자, 요거 인수분해가 안 돼서 안 풀릴 수가 있어. 그래서 인수분해 자세히 설명했고, 자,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 분의 분자는 분모는 요게 와야지. X 플러스 1, x 빼기 1 플러스 a 이렇게. 자, 그럼 얘하고 얘가 약분되네. 맞지? 약분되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해야지. 이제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 분의 위엔 약분돼서 1이지? 1이 되겠지. 이 값이 얼마? 이 값이 여기에 4분의 1 이렇게. 자, 그럼 이제 두 개 연립해줘야지. 마이너스 2 플러스 a분의 1은 4분의 1이니까 close로 곱해주면 돼. 1 곱하기 4는 4 equal 이게 통째로 1로 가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되지. 자, 마이너스 2 이항해주면 a는 6이 된다. 됐니? 자, a가 6이면 6을 어디다 집어넣어? b값 구해야 되니까 여기다 6 집어넣으면 6 빼기 1은 뭐가 돼? b는 5가 되겠다. 아하, b는 얼마? 5. 자, a는 6, b는 5. 자, 되게 쉬워 보여? 아니지. 인수분해하고 이거 0분의 0꼴이니까 집어넣고 집어넣고 해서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시험에서 나올 확률은 매우 높은 스타일이야. 오케이? 100번은 뭐 다 중요한 문제야. 자, 그 다음에 3번. 자세히 보면 분명히 이해할 수 있다. 복잡해 보인다고 대충 보면 안 돼. X가 2로 갈 때 루트 2x 플러스 a 플러스 b분의 그 다음에 x 빼기 2지.
자, 그러면 2가 들어가면 요 2가 분자에 들어가니까 0이 나왔단 말이야. 그럼 분모도 분명히 2가 들어가면 0이 나와야 돼. 0분의 0꼴이니까. 자, 그러면 2 집어넣어봐. 2, 4 플러스 a의 루트 플러스 b가 얼마야? 여기다 2 집어넣은 값이 0이 돼야 되지. 그럼 b는 얘 넘겨 루트. 그럼 마이너스 루트 4 플러스 a가 되지. 맞지? 자, 요걸 이제 어디다가 대입할 거야. 여기다가 b에다가. 자, 그러면 식 써보자. limit x가 2로 갈 때 루트 2x 플러스 a에다가 b 대신에 요게 온 거지. 마이너스 4 플러스 a의 루트가 온 거지. 분의 x 빼기 2는 분자 그대로 오고. 자, 여기까지 가능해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여기다 해줄 거야. 자, 여기 밑에 한 번만 더 적을게. limit x가 2로 갈 때 루트 2x 플러스 a 빼기 루트 4 플러스 a 분의 x 빼기 2인데 유리화 해야지. 왜? 0분의 0꼴이니까 유리화. 루트 x, 2x 2x 플러스 a 빼기 루트 4 플러스 a. 자, 분자도 똑같이 곱하자. 2x 플러스 a의 루트, 그 다음 빼기 루트 4 플러스 a. 자, 되게 복잡해 보여. 이 3번은 간단한 건 아니야. 자, 그럼 이제 정리하면 limit x가 2로 갈 때 앞에 거 제곱 2x 플러스 a 괄호 꼭 해줘. 그 다음 빼기 뒤에 거 제곱 괄호 4 플러스 a, 루트만 없어지면 되니까 분의 위에는 그대로 적자. x 빼기 2에 루트 2x 플러스 a 빼기 루트 4 플러스 a가 되겠지. 자, 분모 정리하면 뭐가 되니? 얘는 분모만 정리하면 2x 플러스 a에다가 빼기 4 빼기 a지. 빼기 4 빼기 a니까 a가 없어지면서 2x 빼기 4만 남네. 맞지? 자, 그럼 2x 빼기 4는 2 끄집어내면 x 빼기 2가 되지. 자, 이게 이제 분모에 오는 거야. limit x가 2로 갈 때 2의 x 빼기 2분의 x 빼기 2에 루트 2x 플러스 a 빼기 루트 4 플러스 a 이렇게 되지. 자, 이제 약분. 요거하고 요게 날라갔어. 날라갔지? 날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뭘 집어넣어? 2를 집어넣어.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2 곱하기 2는 4 플러스 a지. 여기로 올게. 아, 여기다 마지막 한번 가자. 이 값은 4 플러스 a 루트 4 플러스 a. 그 다음 여기에 얘는 그대로겠지? 4 플러스 a의 루트.
분모는 뭐가 있어? 2가 있겠지. 맞니? 자, 여기에서 아, 여기가 빼기니까 여기가 지금 뒤에가 다 플러스다. 맞지? 여기가 플러스, 여기도 플러스. 여기가 지금 빼기니까 여기 플러스가 곱해져야지. 자, 그럼 여기는 플러스다. 이래서 안 나왔구나. 자, 그럼 요 값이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? 이 값이 4, 3이 돼야 되는 거지. 요 값이 얼마? 3이. 자, 그럼 요것만 끄집어낼게, 이쪽으로. 자, 4 플러스 a가 두 개니까 2 루트 4 플러스 a가 된 거고, 분모는 2가 있고, 그 다음 이게 얼마? 3이지. 자, 요거 약분하면, 자, 양변 제곱하면 4 플러스 a는 3 제곱하면 9가 되고 4 넘어가면 a는 5가 답이 되겠지. 자, a가 5야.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. 여기 b는 마이너스 루트 4 플러스 a잖아. 루트 4 플러스 a니까 여기다 5 집어넣으면 4 더하기 5는 9지? 마이너스 루트 9. 얼마? 루트 9는 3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네. 자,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3, a 값은 5가 되는 거지. 자, 요 세 번째 거는 너무 복잡해서 시험에 나오긴 조금 힘들 것 같고, 뭐가 1번, 2번 두 개는 시험에 나올 수 있는, 자, 3번도 낼 수 있어. 근데 조금 너무 식이 기니까 1, 2번을 정확하게 풀 수 있게 연습해줘.